사랑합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학생회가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학생회가 진행한 사업과 학년회장단의 공약 이행 현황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번 청암자치회는 오월에 있었던 행사인 필드데이 점검을 시작으로 학생회에서 주도적으로 진행한 포스코 고등학교 마스크 디자인과 향기 패치 디자인에 대한 소개와 학년회장단의 공약이었던 우산 대여 제도 및 충전기 제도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또한 유월 십사일 점심시간부터 시행되는 캠페인과 마지막으로 이 학기에 있을 새로운 학생회장 선거에 대해 안내하고 이번 청암자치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 학기 청암자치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지난 필드데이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드데이에서는 안전수칙과 방역수칙을 잘 준수해주신 학생 여러분들 덕분에 필드데이를 안전하고 즐겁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있을 행사에서도 필드데이처럼 안전수칙과 코로나 방역수칙을 잘 지켜드리길 기대하며 저희 학생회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학생회 홍보 디자인부에서 디자인한 마스크와 향기 패치입니다. 우리 학교의 상징 문구와 일러스트가 들어간 마스크를 전교생에게 지급하였습니다. 일 학년 학생들은 포스코 고등학교의 마스크를 끼고 청량산 등산을 다녀오며 학교에 대한 자부심과 소속감을 느끼셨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학년회장단의 공약이었던 공용 충전기 배치, 우산 대여 제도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비가 오잖아.
어머! 어, 차가워.
뭐야?
뭐야? 설마 비가 오겠? 어! 나 우산 없는데. 너 우산 있어?
나도 없는데?
지금이 몇 시지? 어머, 네 시 사십오 분이네? 우산 대여가 몇 시까지였지?
오십 분 아니야?
지금 빨리 가야겠다.
우산 대여하러 오셨나요?
네, 우산 빌리려고요.
여기 이름, 학번, 그리고 전화번호를 적어주세요.
이 학년 오 반 이십사 번 조서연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야, 내 것도 적어.
너 이름이 뭐야?
너 뭐야? 김, 김민서.
김민서 이 학년 칠 반 번. 너 몇 번 대여할 거야?
몇 번 남았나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다 남아있어요.
저 일 번 할게요.
그럼 전 삼 번 할게요. 다 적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일 번하고 삼 번 우산이에요.
여기.
고마워.
감사합니다.
뭐야, 우산 일 번이 없잖아. 일 번 누가 빌려갔지? 김민서잖아!
민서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뭐야? 어? 아, 배터리! 아, 배터리. 아, 오늘 수행평가 제칠일인데. 음, 어? 민서!
왜?
너 충전기 좀 빌려주면 안 돼?
안 돼, 내가 써야 돼.
나도 아, 망했어. 엄청 중요한 수행평가였는데.
어? 충전기 사용. 학생회? 도난시 충전기 전부 회수? 알게 뭐야?
A few moments later.
뭐야, 충전기 하나가 없잖아. 선생님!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이제 유월 십사일 점심시간부터 시행되는 점심시간 캠페인 활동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학생회에서는 코로나십구 예방 및 확산 방지를 위한 캠페인 활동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점심식사 도중 나눈 대화를 통한 비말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캠페인 활동이니 담송인 여러분들은 자발적으로 식사 도중 지켜야 하는 방역수칙을 잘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와 이천이십이 년 일 학기에 인천 포스코 고등학교를 이끌어갈 새로운 학생회장, 학년회장 선거에 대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후보자 등록을 할 수 있는 기간은 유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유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선거운동 기간은 칠월 십오일에서 칠월 십구일이며 학생회장 투표 및 개표는 칠월 십구일입니다.
인천 포스코 고등학교를 대표하는 자리인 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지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청암자치회가 끝난 후 리로스쿨의 공지 및 학생 인성부 권덕현 선생님께 문의해 주세요.
이제 교가를 부르고 이천이십일 학년도 제이 회 청암자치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천년을 자라 천년을 가라 독야 청청 푸르른 금강송처럼 백두에서 한라까지 눈부신 태양처럼 비추어라 내일의 조국을 세계의 미래를. 청춘은 꿈을 지녀 아름다운 것 생각을 깊게 하고 도전하는 자가 천하를 얻는다. 아, 우리는 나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아, 우리는 푸른 금강 송꿈의 고래들 처음처럼 영원한 인천 포스코 고등학교, 처음처럼 영원한 인천 포스코 고등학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